여기도 어, 바위 틈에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 이건 본능이로 보입니다. 야, 이 전체 라인이 능이 포인트인데 털렸습니까?
어? 여기 있잖아.
남아있어요?
어, 이제 다 컸어.
네. 남아있는데 뭐 어딨다고 그러구만.
어,
못 봤구만. 털린 줄 알았네.
따야 되겠다. 뒤집어진다.
여기 있고 이쪽에도, 아, 여기도 막 올라온다요. 여기도 막 올라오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했어.
예,
저 바위 밑에도 좀 있으면 다 나오겠네.
여기도 남아있고, 저쪽에 저쪽에 남아있고.
응.
야, 이건 상하겠다 이제.
여기도 이제 거기 막 들어가지 마.
아이고 아이고. 예. 오, 여기 많이 저번에 했던 거. 야, 이 정도 사이즈로 컸네. 오, 컸습니다, 컸습니다.
이거 따야 돼.
예, 이건 따고 저거까지 저 세 개는 따면 되겠다.
응. 어, 다 따야 돼.
여기도 살짝 올라오네.
거기 밟지 마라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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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여기가 나오고 됐습니다. 또 확인만 하고. 아, 이쪽이 빨리 나오네. 그러면 아직 아닌 줄 알았더니, 아, 시작됐습니다.
어.
한 것도 있네. 아이고, 이건 올라오자면 너무 온도가 높아서.
습 때문에 그래. 이거 밟으면 안 된다. 어,
여기도 그러고. 야, 이건 크, 대박짜리 큰 거. 요거 하나 따주십시오. 장갑 끼고 뭐 사이즈 큰데.
어, 밟지 마. 여기 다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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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하려고. 여기까지만.
여기 다 올라오고 있어 지금. 저희 바위 것도.
예, 봤습니다. 여기하고 저, 아, 저기까지 있다. 저기까지.
어.
저 여기도 있고 저기까지. 밟지 말한 게 저기 못 가겠습니다. 저기는.
어, 밟지 마.
여기도 좋고 사이즈.
여기 새끼들 다 올라와 지금. 얘 밑에도 올라온다.
예, 예, 예. 요건, 아, 이건 크다. 아, 이거 힘이 들어갑니다. 이건 바위밑처럼 단단하게 단단하게 있어, 능이가.
아, 이거 봐라.
와, 잘라 주십시오. 야, 얼굴 크다. 얼굴 한번 대보십시오. 와, 또 크다 커. 오케이. 사이즈 엄청 큰. 선생님이 한번 채취해 주십시오.
써.
이것은 이제 채취 못하면 이제 상하는 거라. 아, 그거 일단 놔두시고 거기 놔두셔야 될 것 같아요. 저쪽 것까지. 비가 오니까 역시 확실히 금방금방 크네요.
금방금방 크다.
금방에 금방금방 자라네.
이거, 이거, 이건 놔두고.
예, 좀 제가 할게요. 놔뒀다가, 예, 그쪽에 있는 것까지.
이쪽 것 따야지.
네가 어디를 발 딛기가 힘들구만.
예. 야, 이거 좀 사이즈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 그, 그런 데는 뱀 조심하십시오. 혹시나 돌 틈에. 이 산은 돌 틈에 좀 많이 써요. 보면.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
어, 다 살았어. 이가 안 따면 썩었다.
여기까지. 예. 이제 날씨가 너무 더워서 속이 좀 비어 있어.
흙을 됐어.
어, 여기 밑에도 있네요. 이놈도 해야 되겠다요. 오, 얘, 아, 떨어진 거구나.
아니, 어.
이야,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 아, 이거 또, 이거 하나 또 남겨놓고 가네. 또 여길 또 와야 되네. <laughs> 예.
여기는 계속 와야 돼.
또 며칠 후에 또 와야 되겠습니다, 여기로. 아쉽게도 표고를 만났는데 물 먹은 표고를 만났습니다. 아, 이게 상태가 이게 약간 약간 여기나 되긴 했네요. 여기나 됐는데 요것만 있냐? 아, 저쪽 아래 연놈은 좀 싱싱해 보인다. 비가 덜 맞아서. 표고를 만났습니다. 아, 야, 이것밖에 없네. 능이라면 형님, 능이 하나만 건져줘 보십시오. 아, 보이긴 보이구나. 이야, 산행 후 바로 먹는 능이라면입니다.